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레미라고 합니다. 이름은 레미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누구랑 지내는지, 어리 언니도 자주 만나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혹시 엄마가 꿈을 꾼 것이 허상인, 허상인지 또는 착각인 건 아닌지, 우리가 꿈에서 만나는 것에 대해 레미의 마음을 듣고 싶다고요. 이제 용기 내서 유골을 묻어주려고 하는데 집 근처에 있는 소나무 밑인데 괜찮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가 자꾸 미련이 남아서 그러는데 혹시 아주 조금만 유골의 일부를 목걸이 같은데 보관해도 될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싫다면 굳이 네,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요. 엄마에게 부탁하고 싶거나 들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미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보이는 그 모습은요, 어, 마주하고 있었는데 너무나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네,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안녕 레미, 기다리고 있었네. 네, 반가움의 꼬리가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미 뒤편으로 다른 한 친구가 더 있어요. 그 한 친구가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음, 기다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함께 있었는데 어, 앞으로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서 매우 가까운 사이처럼 느껴졌습니다. 같은 하얀색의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요즘 뭐 하면서 지내고 있니? 누구랑 만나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쁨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찾고 그것을 즐기고 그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어리도 물론 자주 만나고 함께 어울리고 있어요. 나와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곤 합니다. 이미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신이 나서 들판을 어, 뛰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뛰는 모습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네, 살짝 이렇게 길게 점프하고 껑충껑충, 네, 그냥 달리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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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함께 어울리고 있었어요. 기쁨을 표현하기 너무나 충분했습니다. 단지 전하는 제가 전부를 전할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고 죄송하고 그래요. 그 모습을 어느 누가 봤어도요. 행복한 시간, 기쁨이 만연하고 주변이 너무나 힐링이 되는 그런 모습, 네, 그런 모습이었었거든요. 그렇게 지금 어울리고 있습니다. 혹시 엄마가 꿈을 꾼 것이 허상이나 또는 착각인 건 아닐까? 꿈에서 우리가 엄마와 레미가 만난다는 것은 허상인가? 또는 착각일까? 너의 마음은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꿈은 모두가 허상이 아닙니다. 꿈은 꿈의 세계에선 사실입니다. 엄마와 난 사실 만난 것입니다. 꿈을 사실이 아니라고 또는 사실이라고 어느 한쪽을 바라볼 필요는 없어요. 저와의 만남이 기쁘셨나요? 그럼 된 것 아닌가요? 사실이 아니면 어떻고 사실이면 또 무엇이 달라지나요? 이미 반갑고 그 상황은 즐거움으로 채웠는걸요. 엄마의 마음에 사실로 담아둔다면 우린 사실로 만난 것입니다.
레미 유골을 이제 용기 내서 묻어주려고 하신다고 집 근처에 소나무 밑인데 괜찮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어디든 괜찮습니다. 엄마 마음에 편안함이 들 때 그때 함께 묻어주세요. 모처럼 용기를 내었다면 마음에 든 자리에 저를 내려놓아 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런 마음이 같이 들었었어요. 우리가 산책을 할 때요. 애기 때라고 해야 될까요? 뭐 꼭 애기 때가 아니어도 되지만 아기를 품에 안고 있다가 이제 내려놓을 때, 그때 내려놓는 장소가 안전하고 편안하고 아무 일이 큰 변화가 없을 곳을 확인한 후에 내려놓잖아요. 길가에 차들이 많이 다니는 한가운데 아이를 내려놓진 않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마음이에요. 내려놔 주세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마음에 든 자리에. 네, 그 자리가 보시기에 편안하고 네, 괜찮아 보인다면 그 자리에 네, 묻으시면 됩니다. 엄마가 자꾸 미련이 남아서 그러는데 혹시 아주 조금만 유골의 일부를 목걸이 같은 데 보관해도 될지, 레미가 싫다면 어, 남기지 않는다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보관해도 되겠지만 그 일부는 기쁨이 아닐 것입니다. 기쁨과 사랑은 무엇으로도 담을 수 없어요. 나는 그 작은 것에 잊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음, 조금은 좀 차갑게 이야기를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전해주길 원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네, 단호하게 우리가 정 떼려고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단호하게 하지 않으면 엄마가 네, 그걸 갖고 있을 것 같은 마음인 거예요. 원하지 않는 마음을 전해주길 원했어요. 네, 일부를 남기지 마세요. 않았으면 하는 마음을 전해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엄마에게 부탁하고 싶거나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어요. 그러나 바라보고 싶은 것은 있어요. 라고 합니다. 가족 모두 건강하게 삶을 기쁨으로 가는 모습으로 보고 싶어요. 그 기쁨이 많아지고 가득 찬다면 분명 나를 다시 찾을 것이니까요. 기쁨이 많은 삶을 어, 살아가길, 그렇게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가족들이 어리하고 레미를 많이 보고 싶어해. 레미가 가족들의 꿈에 자주 나와 소식을 들려주었으면 좋겠다 하셔. 엄마 꿈에 나올 땐 뽀뽀도 많이 해주고, 네, 이렇게 전했습니다. 내가 모습을 보여야 할 때가 온다면 꼭 꿈에 보여줄 수 있도록 할게요. 내가 꿈에 보이지 않는다면 이미 엄마와 가족의 옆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엄마가 늦게라도 와달라고 할 거야. 그때까지 기다려달라 하셔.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지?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한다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 말을 전해주셨어요. 모든 삶에서 기쁨을 발견하세요. 나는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나는 기쁨으로 있을 거예요. 엄마가 날 찾기 쉽도록. 아주 사소한 기쁨이 찾는, 찾아온다면 저의 미소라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레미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살면서 사-, 작은 기쁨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외출하고 비가 많이 오는 날 외출하고 돌아오기 시작할 때 비가 멈추는 거, 또는 엘리베이터 문이 엘리베이터 문이 내가 도착했을 때 네, 문이 열리는 거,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죠.
기쁨으로 있어달라, 기쁨을 보고 싶고, 네, 그렇게 이야기 들었습니다. 꿈에 보이지 않는다면요, 이미 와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꿈에 보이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저의 생각인데요. 분명히 꿈보다 더 높은 에너지 진동을 하고 있어요. 꿈이라는 그 얘기를 하면 복잡해지는데, 자각몽 같은 것을 꿈에서 만나고 싶잖아요. 그럼 나는 꿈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나요? 할 수 있어요. 분명히 그 방법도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요. 자각몽을 꾸시면 돼요. 꿈속에서 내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보고 싶은 곳을 볼 수 있어요. 만나러 가고 싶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그곳에 가서 만날 수 있어요. 어, 그게 처음에만 좀 어렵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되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하는 방법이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요. 뭐 어렵다고 하면 한없이 어렵고, 네, 어느 순간 되, 되긴 하던데요. 음, 꿈에서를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네, 아이는 어떤 식으로든 정말 많이 전해주거든요. 꿈을 고집하는 이유는 보기 위해서예요. 네, 모습을 보여, 보여주니까. 그런데 모습은 없어도요, 알려주는 것이 너무나 많아요. 들으려 한다면요. 네. 유능한 에커는요, 잘 듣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들려, 들으려 한다면 분명히 들을 수 있어요. 음, 또는 네, 스노우를 해서, 네, 어, 쉬운 방법으로는 스노우를 해서 한번 아이가 어디에 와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네, 좋은 방법이 될 것이고 위로가 될 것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